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10월 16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엊그제 수요일부터 시편 말씀을 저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26편 다윗의 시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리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이 시편 말씀을 보면서 혹시 좀 불편해 하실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다윗이 어떻게 감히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고 말할 수 있는가? 더군다나 6절 말씀 보면은 자기가 무죄하다고까지 말하는데 그런 말은 너무 교만한 것 아닌가? 혹시 그런 불편한 마음이 드신다면 지금 다윗은 그런 의미로 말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엄밀하게 말하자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3장에서 시편 말씀을 인용하며 말씀하신 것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만, 그러나 지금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은 절대적으로 무죄하고 완전한 사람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그런 절대적인 의미라면 다윗은 스스로 속이는 자요 또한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분으로 만드는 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일찍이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를 가리켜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고 창세기 6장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또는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상대적인 의미에서의 완전함과 무죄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주변에 있는 악인들에 비하면 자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물론 다윗이 한때 밧세바를 범하고 또 그녀의 남편인 우리아를 죽게 만드는 그런 끔찍한 죄를 짓기도 했습니다만, 적어도 지금 이 시를 지을 때만큼은 자기가 하나님께 특별히 책망받을 만한 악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나쁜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지 않고 못된 짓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지금 그들에게 뭔가 억울한 일을 당했는지 또는 그의 영혼이 죄인과 함께 그의 생명이 살인자와 함께 죽게 될 위험에 처했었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다윗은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단련한다는 말은 검증한다는 말입니다. 검증하소서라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려고 애쓰고 있다는 것을, 또한 저들에게 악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 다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는 자라는 사실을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살피시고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내 편이 되어 주십시오. 그와 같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기도는 오늘 우리 신약의 성도들에게도 꼭 필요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3장에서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하나님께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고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오늘 우리 역시도 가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 스스로의 완전함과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히 서고자 하는 그런 율법주의나 공로주의와는 전혀 다른 것이죠. 엄밀히 말하자면 우리는 비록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지 못하고 흠 많은 죄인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인 의미로 가장 완전하고 가장 의롭고 가장 거룩하신 예수님 때문에 오히려 우리를 위해 그 영혼이 죄인과 함께 그 생명이 살인자와 함께 거두어 주셨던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즉 헤세드의 사랑을 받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속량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담대함과 당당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라는 이 기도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니, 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는 이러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책망할 것은 없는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있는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행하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무엇인가를 행하면서 내가 지금 하나님의 계명을 정말 순종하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지금 하고 있구나 라는 그런 분명한 확신이나 믿음이 없이 행한다면 그 자체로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미 죄를 짓고 있는 것이라고 로마서 14장 23절에서는 말씀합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고 말씀하죠. 어떤 음식물을 내가 먹느냐 안 먹느냐가 우리로 하여금 실제적으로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거 먹어도 되나? 하나님께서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런 의심이 있고 양심이 거리끼는데도 불구하고 무엇인가를 먹으면, 즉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분명한 확신과 믿음 없이 먹으면, 꼭 먹는 것뿐만 아니라 무엇을 하든지 그와 같은 믿음을 따라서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신의 양심을 더럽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좀 더 뻔뻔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참 너무나도 연약하고 불완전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슬퍼하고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반드시 꼭 있어야 합니다만, 그러나 그러한 슬픔과 회개가 주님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참된 기쁨과 평강을 빼앗아 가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의 담대함과 당당함, 또 자부심, 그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우리의 연약함과 죄성을 핑계 삼아 포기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미 은혜로 구속해 주셨으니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죄 없다고 의롭다고 이미 인정해 주시고 선언해 주셨으니 이제는 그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비록 우리는 연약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면 우리가 우리의 완전함에 행하고 성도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보면 감히 참 우리가 완전함에 행하였다, 무죄하였다 말할 수 없는 자이지만, 그러나 가장 완전하시고 가장 무죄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이미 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이제 그 새로운 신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 의로운 삶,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그와 같은 자들 되게 하신 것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이 은혜를 날마다 더하여 주옵시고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양심이 하나님 앞에서 더럽혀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기를 원합니다. 늘 담대함을 가지고 당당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또 참되게 회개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모레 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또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또한 오후에 있을 위임 예배 가운데도 주님 함께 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모두에게 큰 기쁨과 복이 되고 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귀한 예배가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내일 모레 주일 예배와 또 위임 예배를 위해서 오늘 내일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